열심히 하니까 따라서 같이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. 저는 그림은 영 소질 없나 봐요. <laughs> 근데 진짜 따라 하다 보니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난초는 저번에 해서 안 가져왔고요. 이제 지금 이렇게 매화 꽃잎 그리는 거 했는데 그냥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저는 이렇게 서예를 했는데 지금 저번에 써주신 거 일체유심조를 제가 쓰면서 이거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. 무슨 뜻인지를 잘 몰라가지고 근데 보니까 상당한 뜻이 있는 거더라고요. 원효대사가 뭐 의상대사와 함께 당나라에 가는데 밤에 갑자기 자다가 목말라서 물 먹었는데 거기가 해골물이 들어있어가지고 아침에 깨보니까 그 물이 해골물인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제 먹을 때는 맛있던 그 물이 지금 보니까 그런 더러운 물인데 그래서 깨달은 거야. 아, 모든 것은 내 마음먹기 달려있구나. 그래가지고 이걸 자기가 이제 한 거야. 그래서 뭐 화엄경에 뭐 실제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배우고 이제 하여튼 저는 이렇게 서예와 함께 저도 이제 60이 넘었거든요. 이런 지금 이 나이에 제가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 된 거 정말 감사하고요. 제가 이제 새로운 이제 한국화를 접목해서 지금 9개월 차인데 앞으로 9년, 10년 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계속 서예같이 자 인생하고 동반하는 그런 취미생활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.